모카가 심심하지 않게 인형극도 해주고요. 비록 끝은 엉망진창이지만요.
A B C D E F
이게 다가 아니에요. 저는 틈나는 대로 모카에게 영어도 가르쳐요.
J K L M N O P.
이것도 끝은 엉망진창. 우아하게 피아노도 가르치지요.
난 강아지, 꿈이 있는 강아지. 이.
혹시 강아지랑 실뜨기 한 사람 봤나요?
그래, 잘했어, 아들도.
역시나 끝은 말 안 해도 아시죠? 나랑 똑같이 행동하는 에너자이저 모카.
모카 모카.
우리는 뛰고 뛰고 또 뛰고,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뛰고 또 뛰고, 물에서도 뛰고 헤엄치고 그 후 또 뛰고.
달려!
와와와와와와.